회원이 있고요. 전국에 33개의 지역본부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게 인천 지역본부가 비교적 늦게 구성이 됐습니다만은 그간의 활동은 가장 모범적으로 잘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 본부장님이 이제 바뀌셨고, 또 바뀌신 본부장님이 굉장히 더 활발하고 좀 더 조직된 그런 활동을 지금 준비 중이셔서 내년에는 인천 본부가 훨씬 더 지금보다 올해보다 더 잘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늘 인천이 어떻게 움직이는가가 다른 지역 32개 지역에 좀 귀감이 되고 있는 만큼 내년에도 인천에 계신 아미고 여러분들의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미고 인천 본부뿐만 아니라 전국 본부에서는 20대, 30대, 40대 이 초까지 청년층을 겨냥한 이런 우파의 정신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펴보자 이런 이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 드신 어르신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청년층도 우리가 이 우파에 대해서 진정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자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인천 서구에서 이용창 인천시 의원님께서 제가 특별히 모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이용창 의원님 팬이 참 많아요. 큰 박수 한번 다시 보내주십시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황영곤 우리 그 전 인천시 공무원 국장님이신데 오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강창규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유, 정승연 위원장님.
좀 맛있게 드시고요. 인사 말씀은 좀 드시고 난 후에 할까요? 아니죠. 지금 우리 그 인천광역시당 위원장님 오셔가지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말씀 오늘 바쁘시다고 또 말씀이 계셨고요. 네.
아이고, 우리 아미고 인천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인천시당위원장 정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고성국 박사님 모시고 우리 아미고 인천본부 송년회를 이 멋진 이곳에서 갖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연말에 많은 행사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가족적이고 끈끈한 송년회 모임은 올해 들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게 또 아미고의 저력이고, 아까 우리 본부장님 말씀대로 전국에 33곳이나 있고 15,000명이라는 그러한 우리 애국 우파 시민분들이 똘똘 뭉쳐서 한다는 것이 이 아미고의 진정한 경쟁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아미고 회원님들의 그 뜨거운 열정도 한 곳으로 모아져서 그래도 이제 올해 있었던 큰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우리 국민의힘이 이길 수 있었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남은 거는 우리 저 윤석열 정부, 그리고 또 인천은 유정부 시정부가 좀 잘 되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하는데, 이제 한 1년 4개월 앞으로 다가온 총선에서 우리 아미고 회원님들을 중심으로 한 우리 애국 우파 시민들이 또 한 번 힘을 모아서 총선 승리를 반드시 가져와야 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내년 한 해가 정말 중요한 한 해가 되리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우리 강창규 위원장님 또 힘을 모아서 우리 인천의 국민의힘 우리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데 있어서 똘똘 뭉쳐서 힘을 모아서 열심히 할 걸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고성국 박사님 비롯해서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강창규 부평을 당협위원장님 인사 말씀, 축하의 말씀 있겠습니다.
입에 뭐가 들었는데?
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의힘 부평을 당협위원장 강창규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아미고 인천본부 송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아미고 인천본부 이렇게 송년의 밤을 이렇게 갖게 된 것은 정말 자부심을 느낍니다. 저는 이걸 잘 몰랐었는데 우리 공정숙 서구의 전 의원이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 우리 충청도 사람들 청도 라마다 호텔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돌려서 왔어요. 제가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2023년 새해에는 우리 인천 시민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 국민의힘에서 낮은 자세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올리고요.
우리 아미고가 2023년도는 명품 아미고가 돼서 인천본부가 어느 지역보다도 가장 앞서가는 그런 아미고 인천본부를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하셔야 하잖아요. 건강하시고 또 우리가 2023년도에는 윤석열 정부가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인천시당 정승연 위원장님이 와서는 깜짝 놀랐어요. 우리 또 박영애 의원님도 오셔서 깜짝 놀랐고, 예, 아마 우리 정승연 위원장이 맡고 나서 지금 역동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고성국 박사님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우리 정말 우리 고성국 박사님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건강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인천광역시 우리 이용창 의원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일 너무 잘하고 계세요. 우리 그 아미고 본부에서 가장 추구하고 있는 이 청년에 가깝습니다. 본부장님, 예, 우리 인천에서 가장 그 일 잘하고 있습니다. 이 서구에서도. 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의회 인천시의회 이용창 의원입니다. 아마도 여기 우리 인천시당 우리 정승연 위원장, 강창규 위원장님 계시는데 대선배님들 계시는데 이렇게 축사라고 하는 거는 잘나서라기보다 우리 아미고에 더 많은 또 젊은 만큼 더 많이 뛰고 발전할 수 있게 또 조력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면 열심히 하라고 그런 기회를 이렇게 마이크 주신 것 같고요. 우선 한 해 동안 이렇게 잘 마무리하는 송년회 자리 가질 수 있는 거 축하드리고, 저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미약하지만 더 선배님들 발자취 잘 배우고 또 우리 아미고 회원님들 그 보수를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 그 정신 잘 받들어가지고 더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한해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 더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고성국 박사님 말씀 다 듣고 싶어 합니다. 자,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사람 하나 바뀌니까 조직이 바뀌네. <laughs> <clears throat> 내후년 총선입니다. 2024년 4월 총선인데 이게 이제 사실 이제 시작됐다고 봐도 돼요. 예, 따지면 1년 4개월이고 공천 시점까지 따지면 한 1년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역마다 다들 이제 몸풀기 들어갔고 여러 사람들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저는 한 가지 이번 이제 제가 오늘도 논평했는데 올해는 행정부를 접수했고 내년에는 사법부를 개조해야 됩니다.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임기가 내년에 끝나면 억지로 쫓아낼 수는 없지만 임기가 끝나면 대통령이 이제 두 사람을 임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법부 권력을 개조하고요. 그리고 내후년에 입법부를 우리가 장악해야 비로소 정권 교체가 완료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때부터 뭐 하고 싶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 개인기로 근근히 지금 국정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행히 우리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고 있어서 사실 대통령 지지율 올라가는 것도 윤석열 대통령 개인기로 올라가는 거지 무슨 집권당이 잘 받쳐줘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년 3월 8일 국민의힘 지도부가 새로 선출되면 아마 그때에도 대통령한테 얹혀서 갈 가능성은 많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기 역할을 하는 지도부가 구성이 되기를 바라요. 한 13명 정도의 당대표 출마 예정자들이 뛰고는 있는데, 제가 내년 2월쯤에 구체적으로 나 이 사람 지지한다고 방송에서 선언할 생각입니다. 그때까지는 여러분들 흐트러지지 마시고 그냥 제 얘기를 좀 기다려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2년 반 전에 선거 진짜 생각하기도 싫은 대참패, 역전패 당한 그 선거는 야당으로 하다가 진 선거예요. 근데 야당은 이게 어쨌든 바람 선거를 했어야 되는데 그놈의 바람을 야당이 만들어내는 유일한 수단은 공천혁명이었거든요. 야당이 뭐 수단이 있습니까? 공천혁명해서 그 공천혁명 바람을 갖고 이 선거를 드라이브 했어야 되는데 그 공천혁명에서 우리가 실패를 해버렸어요. 분위기 진짜 좋았거든. 선거 3주 전까지. 근데 그 김영호 공관위가 이 공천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바람에 다 이긴 선거 우리가 놓쳤습니다. 우리 그 때문에 분류를 타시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더 억울한 일은 문재인 좌파 정권하고 그 당시 시점으로 따지면 3년 내내 목숨 걸고 싸웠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2019년에 광화문 국민대혁명을 할 때 당에서 전부 동원령 내렸어요. 당시 자유한국당이 당 차원에서 광화문 집회를 여러 차례 했거든요. 그때 국회의원들은 300명, 뭐 원외당의 위원장은 200명, 150명 다 할당 내려서 총동원 내렸어요. 그거 그냥 전화 한 통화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엄청난 돈이 들어가고 이 조직 동원력이 들어가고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싸워낸 건데, 그렇게 해서 싸워냈는데 수도권의 원외당의 위원장들이 거의 대부분 그 빌어먹을 그 통합인지 뭔지 하는 것 때문에 경선에 참여도 못하고 다 컷오프 돼버렸어요. 한 60, 70명 가까이가 학살당했습니다. 그 학살당한 자리를 유승민이 똘마니들이 낙하산 타고 그냥 무혈 입성했어요. 그리고 안철수 똘마니들이 대거 들어왔습니다. 그 바람에 사실 이 손안에 들어왔던 고기를 그냥 놓쳐버린 거예요. 그 결과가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독재였습니다. 저거 우리가 170석 가까이 갖다 앵겨놓으니까 그 숫자 가지고서 말도 안 되는 법안들을 쫙 만들어서 움츠려 뛸 수 없도록 지금 우리 족쇄를 채워놨거든요. 그래서 대통령 하나 바꿨지만 나라를 바꾸기에는 아직 험난한 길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내후년 2024년 총선에서 어떻게든 과반 이상을 차지해서, 그래서 이 좌파들이 입법 독주하고 독재한 거 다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자유파 정권, 자유파의 국가 경영이 가능해집니다. 저는 그 155석, 뭐 우리 전광훈 대표는 200석이라고 큰 소리 치시는데, 그래도 제가 명색이 정치평론가 아닙니까? <laughs> 저는 종교 지도자가 아니기 때문에 기도의 힘은 없고, 제 정치평론의 그 어떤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155석에서 160석 정도 목표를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155석 정도를 하면 대통령 권력과 155석의 과반 입법 권력, 그리고 이제 내년에 다 이제 교체할, 순서적으로 교체합니다. 순차적으로 이 사법 권력, 이걸 가지면 우리 이 자유 대한민국을 든든하게 다시 바로 잡을 수 있을 거다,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걸 하는데 역시 우리는 이제 2년 반 전과는 달리 여당으로 선거하는 거예요. 여당으로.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심판받는 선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2022년 5월 9일 날 취임을 해서 선거를 2024년 4월에 하면 딱 2년쯤 돼서 선거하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잘했냐 못했냐 라고 하는 심판과 평가의 선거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선에서 이기려면 무조건 대통령이 잘해줘야 돼요. <coughs> 국민의힘이 아무리 열심히 하고 잘해도 대통령이 국정운영에서 실수가 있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서 대통령 지지율이 다시 떨어지면 그러면 이거 총선 해보나 마나 또 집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대통령이 잘해줘야 돼요. 대통령이 잘하려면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의 올바른 정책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를 해줘야 돼요. 지금 대통령이 거의 개인기로 여기까지 왔는데 이 개인기로 여기까지 오게 할 수 있었던 힘은 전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에 대한 지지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국민의힘이 받쳐줄 힘이 없어요. 우리 국민들이 받쳐주는 거예요. 예컨대 민노총이라고 하는 수십 년 쌓인 적폐와 싸우는데 대통령이 무슨 힘으로 싸우겠냐고. 민노총은 더 이상 안 된다고 하는 국민적 여론 때문에 이게 싸움이 가능한 거예요. 이 화물연대라든지 민노총 총파업, 연대파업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태원 참사라는 국가적 참사까지 덮치고 이런 상태에서 좌파들이 촛불 들고 대통령 탄핵 집회를 시작한 거 아닙니까? 이런 이 3중 4중의 이 어려움 속에서 이걸 버텨내고 오히려 지지율 상승을 이끌어낸 것은 우리 국민들이 민노총은 더 이상 안 돼. 떼법은 더 이상 안 돼. 불법 파업은 더 이상 안 돼. 제2의 세월호처럼 이태원 참사를 악용하는 건 더 이상 안 돼. 예, 이런 국민적 여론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 위기적 상황을 돌파해낼 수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과반의 의석을 가지고 대통령을 밀어줄 수 있는 국민의 힘이 되려면 내후년 총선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전에는 어차피 115석 갖고 버텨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의 힘한테 기대할 수가 없어요. 결국 우리가 그때까지는 대통령을 받쳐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국민이 윤석열 대통령을 잘 받쳐서 대통령이 국정운영을 안정적으로 하고 지지율을 40에서 50%까지 끌어올리도록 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우리 국민들의 지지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3월 9일 날 선거 이기고 난 다음에 한 몇 달간은 다들 야 이겼다 이제 이민 안 가도 되겠다 그러고서 다들 짐 풀고 뭐 좀 어수선했거든.
좀 느슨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대통령 지지율이 20%대까지 추락했어요. 이제 다시 추스려서 우리도 다시 광화문에 나가고 이러면서 우리들의 진영을 다시 재정비한 결과 이제 40%대 지지율 회복이 가능해졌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긴장하지 말고 내후년 4월 총선까지 1년 4개월 동안 1년 4개월 남았는데 2019년에 좌파와 싸우기 위해서 광화문에 나갔던 심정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강력하게 든든하게 지켜줘야 됩니다. 그 힘을 가지고 총선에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총선에서 이긴 다음에 국민의힘이 과반의석 좀 해놓고 나면 그때는 조금 쉬어도 돼. 그때는 한 1년간 쉬어도 돼요. 이제 다음 대선 정권 재창출 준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여러분 힘들지만 긴장 놓지 말고 끝까지 갑시다. 저는 사실 지금 한 5년간 저 문재인 저놈하고 싸우다 보니까 좀 몸도 마음도 많이 좀 피폐해졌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건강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근데 한 1년쯤 쉬고 싶었는데 그래서 방송 시간도 2시간 하다 1시간 살짝 줄였는데 <laughs> 이거 아니다 싶어서 다시 지금 복귀하고 있어요. 내년부터는 전국을 누비면서 우리 경쟁력 있는 우리 쪽 후보 한 명이라도 더 발굴하고 한 명이라도 더 우리 방송에 출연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정신없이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우리 고성범이가 벌써부터 걱정합니다. 아, 이거 형 그런 식으로 2020년 총선 끝나놓고 저희가 계산해 보니까 석 달 동안에 180명 인터뷰했더라고요. 전국에 우리 이 당시에 자유한국당, 통일 미래통일당, 통일미래당인가? 미래통합당인가? 그 미래통합당 후보 180명인가를 제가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석 달 동안. 이번 지방선거, 6일 지방선거 때 보니까 한 155명 인터뷰했더라고요. 근데 내후년 총선 앞두고는 253개 지역이니까 253명은 꼭 해야 되겠다 싶어요. 어쨌든 253개 지역에 우리 후보를 내기는 할 거 아니야. 예, 호남에 몇 지역 못 낸다 그건 말도 안 돼. 집권당이 어떻게 호남을 후보를 못 내. 말이 안 되죠. 북근 떨어지면 후보는 다 내야 된다. 그리고 153명의 후보를 최소한 한 명씩은 만나러 다닐 거다. 저 이제 그런 각오로 지금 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긴장 놓치지 마시고, 예, 이 아미고의 힘으로 세상을 바꿉시다. 고맙습니다. 이거야?
제가요.
제가요, 혹시 여기 테러 당하지 않을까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이 있어요. 예, 우파만 오니까. <laughs> 그런 일이 좀 있었는데, 우스갯소리로도 그런 얘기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 음식 드세요. 이제 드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음식 전부 다 우리 이렇게 만들자, 이렇게 만들자, 잡채 만들자, 팥죽 만들자 이렇게 얘기하신 우리 공정숙 전 서구의회 의원님 말씀 마지막으로 듣고 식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정숙입니다. 아미고 하면 아미고 회원님들은 눈빛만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예, 울컥해요. 예, 그 이유는 아미고 그 회원 자체가 자유보수 우파 애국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문정권 시대에 고성국 TV의 고성국 박사님과 우리 아미고 회원님들은 함께 울고 함께 분노하면서 예, 문정권의 어떤 그 타파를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고성국 박사님께서는 지난 그 지방선거에 전국을 또 다니시면서 후보 한 명이라도 더 살려내려고 헌신하셨습니다. 예, 그런 자유 우리 보수 우파의 그런 애국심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인천 아미고 본부 더 크게 이 뜻을, 아미고의 뜻을 함께 모아서 그 열정으로 우리 총선에, 후년 총선에 우리 국민의힘 후보 모두 예, 승리를 기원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식사 나누시면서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하시고 식사 나누는 걸 하시죠. 아미고 하면 화이팅 합니다. 아미고! 화이팅! 아미고! 화이팅! 아미고! 화이팅! 맛있게 드십시오.